여러분은 매일 반복하는 작은 행동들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아시나요? 위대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는 반복하는 행동의 결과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한 번의 행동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성격이 되며 성격은 운명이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매일 아침 5분씩 책을 읽는 작은 습관은 1년 후에는 30권의 책을 완독하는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나중에 하지라는 작은 미루는 습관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문제가 됩니다. 습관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형성되지만 한번 형성된 습관은 마치 제2의 본성처럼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좋은 습관을 일찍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죠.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습관이 곧 당신의 미래가 될 테니까요.